Showdown.
야, 한 명이 더 떨어집니다. 칠 위 확보, 육 위 확보. 구 위와 육 위의 상금은 전혀 다릅니다. 자, 봐요. 십 위에서 백삼십이억이었는데 꽁충 삼백육십, 삼백이십육억. 지금 떨어져도 나쁘지 않은 상황. 블라인드 십이만 여기 마지막 번이거든요. 지금 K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여기서 지금 승부를 보려고 했었는데 K가 잘 안 들어오거든요. 아니면은 여기에 빅플에 들어가면 콜을 다 받는 상태란 말이에요. 여기, 여기 칩리더가 구십, 구십, 구십 있어가지고 여기서 더 내려가면 무조건 콜만 따요, 다 그냥. 그렇기 때문에 K로 승부 보려고 했었어요. 아, 아깝네요. 요거, 요거 놓칠, 놓치는 것 같은데? 아, 아깝네요. 에이스가 없어요, 보니까. 잠깐 잡음이 들려도 여러분들 양해 좀 바랍니다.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. 야, 꽉 잡혔네. 퀸오, 퀸오, 퀸칠. 제 퀸칠이었거든요.
자, 빅불 지나갔어요. 한 번만 찍으면 돼요. 한 번만 찍으면 돼요. 다 fold면 내가 올인이야. 저쪽 call 받겠지 무조건? 아씨, 이십사만. 아, 이십사만이면 갈, 나와, 나와 갈 길은 다르거든요. 텐 팔이거든요. 아, 어차피 small이 지나가니까 hand 더 볼게요. ante 팔천이니까 그게 낫겠지. 어, 우리 두통님이 떨어졌구나. 차장님, 차장님만 계시네? 에휴, 받던지 말던지, 씨. 모르겠다. 아, 몰라! <laughs> 아, 몰라! 나쁘지 않은 hand야. 퀸팔이야. 딜러 버튼에서. 상대방은 에이스쿵 꽉 잡혀있네. 팔! 외쳐! 팔을 외쳐야 돼! 사오칠! 사오칠 육칠팔 스트레이트! 투! 이런 거거든! 이거거든! 남들 에이스쿵으로 들어갈 때 나는 그냥 가는 거야, 씨! Final까지 올 수 있을 때 두 번의 운과 river에 운이 좀 따라준다는데, 야, 여기서 이걸 주네. 야, 대박. 대박. 운이 한번 왔어. 빅팟의 신이 아직은 넌 떨어지지 마라. 순위 삼 위는 해야 되지 않느냐. 미션도 있는데 살아있거라 하면서, 야, 팔을, 아, 스트레이트. 야, 대박. 대박.
텐 제이 옵션.
Full, full, full. All.
기본 오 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파이널 오르면 항상 기준이 칠 위에서 오 위인데,
Call. Showdown.
야, 에이스케 에이스코 꽉 잡혔다. 근데 구 떨어지면 몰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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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 위 확보! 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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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. 오 위 확보 개꿀인 상황. 상금 오십억 더 올라간 상황. 삼백구십이억. 네, 어서 들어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어, 우리 세훈이 십 퍼센트 어, 받아. 십 퍼센트 주지. 에어라인 한 번만 주면 되는데요. 아, 우리 달건님도 다 갔습니다. 홀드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사구대 에이스, 에이스 가자! 에이스, 다이아몬드 조커 아무거나 가자. 그대로 blank. 사이 확보. 어? 어, 스트레이트 떠도 안 돼요. 사이 확보. 사백팔십일억. 야, 이게 말이 되는 거야? 어? 이게 hold'em이지. 이런 게 hold'em이지. 순식간에 백삼십이억에서 사백억으로 변하는 이게 hold'em이지. 쫄깃쫄깃하구만.
All in. Full.
와, 오파켓에 마파켓 싹 다. 야, 빠테사냥꾼 얘 사고치나?
Full, full.
빠테사냥꾼. 야, 이거 바로, 바로 중계해야 되겠는데. 이거 로그아웃하고. 다시 집중합니다. 한 번만 찍으면 돼요. 구십육 옵션. 자, 이억 토노 빠테사냥꾼도 지금 십일 다시 이십칠 보험으로 제가 놔뒀는데요.
Raise. Fold.
자, 이거 승부 볼게요, 여러분들. 셧다운! 가자! 텐파케 에스쓰리! 갈 길이 다르다! Flop! 안 돼! 어, 괜찮아, 괜찮아. 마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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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담. 제이, 제이, 제이. 그대 이름은 제이! 브로드웨이 스트레이트! 나이스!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브로드웨이 스트레이트로 가는 거지, 뭐! 자, 딱 두 번만 도와주면 된다 그랬는데요. 그 딱 두 번을 도와줬네요. 야, 가턴, 강리버. 폴드 안 하면 오링이야. 디폰 조심해.
Fold.
아, 큰일 났네. 이거 집중한다고 빠테를 집중을 못하겠네. 얘 어떡하지 이거? 이거 버려야 되나? 이억터 이거? 어떡하지? 아, 두 마리 토끼를 못 잡겠는데? 집중을 해야 되겠고.
Fold.
어, 코리안이 받았어? 어, 코리안이 받았어? 텐 삼, 텐만 떨어지면 돼. 갈 길이 달라. 리버 텐! 삼 위 확보! 야, 이게 뭔 상황이야?
One pair.
오백오십일억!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쭉쭉 올라갑니다! 집중해라. 집중해라. 미션이 있다. 설원아, 미션이 있다. 우리 워너 브라더스의 미션이 있다. 우승시 오만원! 입이 바짝바짝 말라서 안 되겠습니다. 여기서 물 한잔 하면서 천천히 쉬어도록 하겠습니다. 디퍼님 거 한 방만 치면 되는데. 코리아님 거를 치던지 디퍼님 걸 치던지.
Fold.
어, 뜸들이는 거 보니까 내가 이기고 있는 핸드야. 어, 내가 이기고 있어 이거.
Raise.
어, 뜸들이고 있는 거 보니까 내가 이기고 있어 이거. 가자 가자. 에이스 대 K다 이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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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 가자. 쫄리시면 돼지시던지. 자, 폴드 하세요. 쫄리셨으니까. 오, 좋아 좋아. 가자 가자. 잡고 있다. 구만 아니면 된다. 가, 가, 리버, 어? 리버 리버 아저씨. 리버 아저씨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리버 아저씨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. 씨, 거기서 거기서 그렇게 좀, 아, 씨, 폴드를 안 하고, 씨, 이걸 들어오네, 구치를. 네?
몇 개 남았어.